며칠 전 여덟 살 딸아이와 거실에서 드라마를 보고 있었어요. 주인공 남녀가 키스하는 장면이 나오자 딸아이가 물었습니다.
엄마, 왜 저 사람들 뽀뽀해?
저는 그냥 웃으며
사랑하니까 그렇지.
하고 대답했죠. 그런데 갑자기 딸이 묻는 거예요.
그럼 이모랑 아빠도 사랑하는 사이야?
순간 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니야. 이모랑 아빠는 가족이니까 가족끼리 사랑하는 거지. 남녀 사이 사랑은 아니야.
라고 말해줬죠. 그런데 딸이
근데 이모랑 아빠 뽀뽀했는데?
라고 하는 겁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설마 싶었어요. 그래도 너무 찜찜해서 그날 밤 혹시나 싶어 집에 설치되어 있던 홈캠을 확인해봤습니다. 그런데 거기엔 제가 출근했던 날 우리 집 거실에서 남편과 제 여동생이 다정하게 껴안고 있는 장면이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딸 말이 진짜였던 거예요. 그날 이후 저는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발뺌하기 급급했고 현재 저는 이혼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 동생이랑은 연을 끊었어요. 이 상황에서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지금도 천진하게 아빠를 찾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보면 마음이 찢어집니다. 여러분이 저처럼 알게 됐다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저에게 댓글로 조언 남겨주세요. 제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